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서 아반떼가 차지하고 있는 포션은 상당히 큰 편입니다. 단순히 역사나 판매량을 떠나 준중형 세단이라는 장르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차량은 심지어 최대 라이벌 중 하나인 케이쓰리를 단종시키기에 이르렀는데 풀체인지 버전인 케이포가 역대급으로 잘 나왔다고는 하지만 아반떼의 존재로 인해 국내에서는 정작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내연기관만 따지면 이 차량이 국내 준중형 세단의 마지막 하나 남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도 잘 나갔지만 현재는 라이벌이 없는 상황이기에 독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에 대해 더욱 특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반떼가 마켓에서 높은 호응도를 불러오게 된 배경에는 스포티하고 젊은 느낌의 디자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육 세대인 에이디 시절만 하더라도 전기형과 후기형 모두에서 그닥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고, 그나마 전기형이 대중적이고 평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에이디 후기형 모델부터 발생되었는데, 보다 역동적인 이미지를 가미하고 싶었는지 라이트를 삼각형 모양으로 채용했는데 이게 많은 호불호 의견을 양산했습니다. 그 유명한 삼각대라는 별명도 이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씨엔 세븐, 칠 세대로 넘어오면서 고유의 색깔과 정체성을 찾은 느낌인데 낮은 차체를 기반으로 한 수평적 이미지로 깔끔한 룩을 완성시켰습니다. 이러한 완성도는 다음 변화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특히 현대자동차는 최근 물이 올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을 정도로 퀄리티 좋은 양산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씨엔 팔이 더욱 기대를 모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초 계획에 따르면 전기차로 출시되었을 테지만 내연기관, 특히 하이브리드에 대한 선호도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씨엔 팔 역시 하이브리드가 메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내연기관 영역에서 디자인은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지만 플랫폼과 엔진 개량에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덕분에 아반떼 풀체인지 역시 씨엔 세븐에 사용된 삼 세대 플랫폼이 그대로 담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테스트카가 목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해 보이는 건 씨엔 세븐보다 크기가 소폭 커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대자동차 시장의 메인 테마는 바로 크기 확장이기에 아반떼 풀체인지 역시 이러한 기조를 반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디자인은 각이진 남성적인 매력보다는 유선형의 부드럽고 도회적인 이미지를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는 간단한데 애초에 소비자들이 아반떼에 기대하는 모습이 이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타페도 그렇고 현재 디자인의 트렌드는 남성미라고 할 수 있겠지만 컴팩트 세단, 특히 아반떼는 조약돌과 같이 매끈하고 유려한 모습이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반떼 풀체인지는 내연기관 영역에서 마지막 준중형 세단으로 피날레를 장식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전기차 수요가 일시적으로 둔화되고 있긴 하지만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미 설정해놓은 전동화 흐름을 되돌리기에는 많은 문제점들이 조-, 존재합니다. 단순히 플랫폼을 개발하기 위해서 소요된 비용을 떠나 전기차 충전에 대한 플랫폼 역시 사장시켜버릴 수 없기에 향후 씨엔 나인은 전기차가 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마 이름도 아반떼가 아닌 완전히 새로워진 차량으로 개명할 수 있겠네요. 디자인에 대해서는 소비자들은 현재 진보적인 변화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씨엔 팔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더 큰 변화 방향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비전 칠십사입니다. 이 컨셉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역작인 포니를 연상케 하는 모습인데, 여전히 목, 복고풍의 이미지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반떼 풀체인지에서는 이러한 시도를 원없이 시도해볼 수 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참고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중형 세단은 아반떼가 독주하고 있는 상황이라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어느 정도 과감한 디자인을 채용하더라도 유일하게 마지막 남은 장르이기에 다른 모델을 선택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현대자동차가 부담을 다소 덜고 작정해서 하고 싶은 것을 다 수행하게 된다면 오히려 또 다른 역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동차 회사의 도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흑맥이었고요. 본 내용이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